안녕하세요. 목포 아라수산입니다. 십이월 팔일 선어 입고되었습니다. 먼저 참조기 백 미입니다. 크기는 이십오 센티미터, 실량 십오 점 삼 킬로그램, 한 상자에 칠십일만 원입니다. 다음은 참조기 백육십 미입니다. 실량 십오 점 오 킬로그램, 한 상자에 이십만 원입니다. 사이즈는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. 다음은 백이십 미입니다. 한 상자에 약 십오 점 팔 킬로그램 정도 합니다. 한 마리당 이십삼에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. 한 상자에 사십오만 원입니다. 다음은 딱돔입니다. 한 마리당 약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. 한 상자 스물 마리, 한 상자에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. 무게는 약 칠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다음은 마흔 마리 병어입니다. 마흔 마리 들어있습니다. 크기 좋고 선도 좋습니다. 한 상자에 십팔만 오천 원입니다. 다음은 통영굴입니다. 한 상자에 약 이 킬로그램입니다. 통영굴이라 맛있습니다. 한 상자에 사만 삼천 원입니다. 택배비 포함 가격입니다. 다음은 장대입니다. 열 마리에 삼만 원입니다. 택배비 포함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끝.